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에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장 26절에서 31절입니다. 그 뒤로 6달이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천사 가브리엘을 갈릴리 지방의 나사렛 동네로 보내시어 다윗의 가문에 속한 요셉이라는 남자와 약혼한 처녀에게 가게 하셨다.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였다. 천사가 안으로 들어가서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기뻐하여라. 은혜를 입은 자야. 주님께서 그대와 함께 하신다.
마리아는 그 말을 듣고 몹시 놀라 도대체 그 인사말이 무슨 뜻일까 하고 궁금히 여겼다. 천사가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마리아야. 그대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보아라, 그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우리는 지난 시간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정말로 임신하는 경이로운 장면을 보았습니다. 주님은 엘리사벳을 돌아보셔서 사람들에게 당하는 부끄러움을 없이 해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은혜를 베푸신 것입니다. 가브리엘이 알려준 요한. 아들의 이름처럼 하나님께서 자비로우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면이 바뀝니다. 그 뒤로 6달이 되었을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스가랴 때처럼 천사 가브리엘을 갈릴리 지방의 나사렛 동네로 보내십니다. 분명 엘리사벳의 임신과 마리아의 임신을 차례로 배치해 놓은 것은 누가의 의도가 있습니다. 사가랴에게 선포된 놀라운 가브리엘 천사의 수태고지는 이제 나사렛으로 이어집니다. 다윗의 가문에 속한 요셉이라는 남자와 약혼한 처녀 마리아에게서 일어난 일입니다. 이번의 수태고지는 요셉이 아닌 마리아에게 있습니다. 기뻐하여라, 은혜를 입은 자야. 주님께서 그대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인해 은혜를 입은 마리아에게 기뻐하라 명합니다. 사가랴가 그랬던 것처럼 마리아도 몹시 놀랐습니다. 천사는 동일하게 두려워하지 말라 안심시킵니다. 그리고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고 선언합니다. 그 이유는 이제 마리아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라고 합니다. 더 두려워할 상황이 되었습니다. 마리아는 처녀입니다.
약혼한 처녀가 아들을 낳는다니요. 이는 정말 놀라고 두려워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마리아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뻐하기에는 처녀인 마리아가 임신을 한다는 세상에서 듣도 보도 못한 소식이 너무나 두렵게 만듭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라는 선포를 들어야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놀라운 선포가 하늘로부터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자의 음성입니다. 마리아와 약혼한 요셉은 다윗의 가문입니다. 이는 다윗의 계보, 왕으로 오실 예수님을 예고합니다. 참으로 닮아있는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수태고지이지만 태가 끊긴 사람보다 한 번도 남자랑 잠자리를 해본 적이 없는 처녀가 임신을 하게 된다는 소식은 더욱 놀라게 만듭니다. 정말로 한 단계 더 불가능한, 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는 일입니다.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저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늘 기도하지만 정작 이런 말도 안 되는 일 앞에 저희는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를 고민합니다. 차라리 주님의 은혜를 안 받고 그저 요셉과 결혼해 아이를 낳는 너무나 평범한 삶이 훨씬 좋은 것이라 여겨지기도 합니다. 처녀가 임신하는 돌맞아 죽을 일도 주님께서 허락하신다면 감사하며 받아들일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생각지 못하고 보지 못한 크고 놀라운 일이 펼쳐짐을 기대하고 아멘하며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